세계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치킨 게임에서도 우뚝 살아남아 세계 시장에서의 메모리 지배력은 커진 상황에 메모리 반도체도 저전력 고성능 반도체로 이전은 이제 초미세 공정으로의 전환이 필요해진 시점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세계 디램 삼 강의 미세공정 기술 격차가 약 삼 개월 수준으로 좁혀졌다고 합니다. 삼성전자와 타사의 미세공정 격차는 적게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 벌어지기도 했지만 기존의 불화아르곤 에이알에프 노광 장비를 개량하는 방식으로 진화해온 디램 미세공정이 한계 수준에 도달하면서 에이에스엠엘의 duv 장비로 patterning하는 시점에 삼 사의 격차는 올해 들어 사실상 동일선상에 놓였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삼 사는 치열해지는 기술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초미세 반도체 공정의 필수적인 극자외선 이유브이 노광장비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으며 특히 삼성전자가 주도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해 육십여 대 정도만 생산되는 이유브이 장비는 칠 나노미터 이하 미세 공정에 필수로 쓰이는 장비이다 보니 이유브이 장비 확보가 곧 사업 경쟁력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그동안 파운드리 분야에 중점적으로 사용하고 있으나 이제는 메모리 분야로 그 사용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 평택 피쓰리 라인은 이유브이 장비가 파운드리 및 메모리 분야의 교차로 사용 알차게 이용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디램 미세 공정은 이십 나노미터에서 십 나노미터대로 진화하며 삼성전자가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해왔으며 십 나노미터대 후반대인 일 엑스 공정에서 삼성전자는 이천십육 년 일 분기에 세계 최초로 본격 양산을 시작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마이크론은 그로부터 거의 일 년이 지난 뒤에 안정화에 성공했을 정도입니다. 삼성전자는 십 나노미터대 후반을 의미하는 일, 삼 세대 일 엑스, 일 와이, 일 제트 공정에서 항상 세계 최초의 기록을 이어왔으나 지난해 일월 마이크론이 사 세대 일 에이 디램을 양산하면서 세계 최초 타이틀을 넘겨주게 됐으며 마이크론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달리 기존 장비로 여러 번 미세한 회로를 그려넣는 patterning 작업을 수행하는 multi-patterning 기술로 더 빠른 미세 공정 전환 속도를 달성했으나 이 공정을 사용할 경우 기존 방식을 완전히 바꿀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있지만 회로를 여러 번 더 그려야 하는 만큼 공정 스텝 수가 늘고 생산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으며 원가가 높아진다고 알려졌습니다. 반도체 업계에서는 세 기업 간 디램 기술 경쟁의 본게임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는 반응입니다. 삼성전자는 업계에서 가장 먼저 차세대 장비인 이유브이를 디램 공정에 적용하기 시작한 이후 단기적으로 미세 공정 전환 속도를 높이기보다는 십 나노미터 이하의 미세 공정을 내다보며 큰 그림을 그려왔으며 삼성전자는 구체적으로 이유브이 보유 대수를 공개한 적은 없지만 이미 수년 전부터 네덜란드의 이유브이 제조업체인 에이에스엠엘로부터 수조 원대를 들여 최소 여 대의 이유브이 장비를 생산 공정에 활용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으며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이천 공장에 이 대의 이유브이 장비를 들여놓으며 디램 양산을 안정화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마이크론은 아직 이유브이를 도입하지 않은 상태이며 당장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 투자를 안하며 기존 장비로 생산하는 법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크론 역시 내후년 양산하는 일시 공정부터는 EUV 장비 도입이 필요한 상황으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유브이를 도입 과정에서 생산 안정화, 수율 양품 비율 확보에 어려움을 겪었던 만큼 마이크론 역시 뒤늦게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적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십 나노미터 초반대부터 그 이후 공정에서는 기존 장비로 생산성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메모리 기업 간의 EUV 확보 경쟁이 더 치열해질 것이며 메모리 반도체 기업 중 가장 많은 EUV 장비를 확보하고 파운드리, 디램 등 양산 과정에서 노하우를 가진 삼성이 추후 경쟁에서 가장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